네, 이번 시간에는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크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허근 있잖아요. 허근. 허근은 이제 허수잖아요. 허수는 대소관계가 없어요. 자, 실근이라는 것은 근이 실수다라는 겁니다. 근이 실수. 실수는 대소관계가 있어요. 우리 이런 수직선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해? 실수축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여기에서 어떤 두 수를 가지고 왔을 때 이 둘은 반드시 대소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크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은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어떻습니까? 이제 실근의 크기 대소관계가 있죠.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어떻습니까? 대소관계가 있어요. 이 크기라는 것은 대소관계를 얘기하잖아. 자, 두 근 사이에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어떻습니까? 이것도 대소관계가 있죠. 자, 이런 내용들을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살피기에 앞서서 우리 이 차 방정식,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나오잖아. 그러면 우리는 바로 앞에서 어떤 내용을 배웠었는지 먼저 기억을 한번 해볼게요. 자, X축 하나 그려보실까요? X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지? 어, Y는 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차 함수, 자, 지금 주어진 이 책에서도 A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똑같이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더하기 C. 자, 그랬을 때 요 방정식의 실근이 뭐였었냐면 기억나시나요? 이 교점, 이 교점의 X 값을 얘기하지. 알파하고 베타가 요 방정식의 실근이었잖아요. 결국 이 알파하고 베타는 뭐하고 뭐의 교점이야? 요 이 차 함수하고 요 직선하고 이 교점의 x 값을 얘기하죠. 이 교점을 구한다는 것은 얘하고 얘를 연립한다는 소리거든. 그래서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은 방정식이 나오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 그죠? 여기 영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 방정식이 나옵니다. 그죠? 자, 요 방정식의 실근이 뭐가 된다? 알파와 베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는 요 관계를 보고 아, 요 방정식의 실근이 알파 베타구나라는 것을 알아냈다면은 이제부터는 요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이 알파와 베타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거꾸로 올라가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얘들아, 왼쪽에 있는 요 아이 보이시나요? 요 포물선을 얘기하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요 아이 보이십니까? y는 영, x축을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아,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게 해야 돼. 자, 그랬을 때 이 교점이 뭐가 된다? 실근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자, 여기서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대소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근은 지금 뭐가 되냐면 이 실근이다 이 소리인 거야. 자, 따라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당연하죠. 이 실근을 가질 조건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이거는 크다고 두 근이 어, P보다 작다죠. 그래서 요 조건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건을 통해서 이 첫 번째 조건 판별식, 판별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얘들아 봐라. 자, 이렇게 X축 그려주시고요. 자, X축 그려주시고, 자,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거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제 포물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면은 어, 교점이 존재하죠. 요 녀석이 실근이다 이 소리인 거야. 자, 물론 이 포물선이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등호 있죠. 이렇게 같다라는 것은 중근을 가질 조건이니까. 여러분 중근도 실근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판별식을 먼저 봤어요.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이렇게 X축하고 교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X축과 교점이 있다라는 거죠. 알파와 베타가 있다. 그지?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두 실근이 P보다 크다 어, 또는 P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아내고 싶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판별식만으로는 부족하죠. 어, 자, 두 근이 P보다 크대요. 그럼 이제 P가 여기 있어야 되겠다. 그지? 자, 여기서는요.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대요. 그때는 P가 여기 있어야 되겠죠. 어. 자, 그래서 우리는 이 P의, 어, P가 우리 먼저 요 사실부터 볼게요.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P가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되겠지. 자, 왼쪽에 있는 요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잡아볼게요. 자, 에프엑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했을 때, 자, 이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 있죠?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함수값 살펴봤어요. 되니? 자, 근데 여기 똑같네요. 그죠? 자, 똑같은 이유가 뭡니까? 이거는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P보다 작아야 된대. 이 알파하고 베타가 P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번에는 P가 어디 있어야 되겠어요? 여기 있어야 되겠죠? 이때도 마찬가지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뭐가 다를까요? 자, 지금 이 두 가지 조건만으로는 두 근이 P보다 큰지 두 근이 P보다 작은지 확인할 수 없죠. 똑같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뭐를 봐줘야 된다? 축을 봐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차 함수에서 대칭축, 쌤이 이 정도는 이제 당연히 이제 외우셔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자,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잖아요. 자, 그래서 요때는 뭡니까? 두 근이 P보다 클 때 요거 얘기하는 거야. 자, 이때는 P가 요, 요, 요 점의 X값이 지금 얘예요. 어떻습니까? 작죠? 어, 다시 말하면 이 축이, 이 축이, 어, P보다 어떻다? 크다라는 겁니다. 축이 P보다 크다라는 거죠. 보이시죠? 축이 P보다 크다.
자, 그럼 이건 뭐겠어요? 반대겠죠? 이건 반대. 자, 두 근이 P보다 작다니까. 자, 두 근이 P보다 작다니까. 자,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때는 대칭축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P보다 어때요? 이때는 작죠. 보이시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달달달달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판별식 보시고 함수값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축의 방정식 이 세 가지를 살펴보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 그런데 자 요, 요 세 번째 네 번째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요거 자 요거 봅시다. 두 근 사이에 P가 있대. 요 그림 보이시죠? 자, 두 근, 두 근 알파하고 베타가 있는데 두 근 사이에 P가 있대. 이때는 뭐만 보면 된다? 함수값만 보면 된대요. 이때는 함수값만 보면 되더라. 자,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영보다 작기만 하면은 보세요. 선생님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X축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 왼쪽에 있는 요요 함수 보이시죠? 이 함수 보이시죠? 자, 아까 A가 영보다 클 때였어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 것까지도 맞습니다. 그런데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뭐라고? 작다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이 P가 여기 있다라고 쳐보자, 얘들아. 자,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어, 영보다 작으니까 요 아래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자, 그리고 아까 뭐라 그랬죠? A가 영보다 커요. 지금 아래로 볼록인 거 얘기해요. 자, 이 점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이 되도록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 아무렇게나 그려보세요. 자, 아래로 볼록이면서 자, 요 점의 좌표만 지나면 되죠. 이렇게. 자, 요 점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이면 됩니다. 어, 그랬더니 X축하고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죠. 어, 실근이 있습니다. 실근이 있고, 자, 그리고 두 근 사이에 여기 알파고요. 자, 여기 베타잖아요. 두 근 사이에 무조건 P가 존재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했을 때는 이 세 가지를 다 보는 것이 아니라 뭐만 보면 된다? 함수값만 살펴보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 이거 볼까요? 두 근 사이에 어, 두 근, 아, 두 근이 모두 피큐 사이에 있다. 이때 P는 더 Q보다 더 작대요. 자, 두 근이 이렇게 있죠. 알파하고 베타가. 자, 이게 P하고 Q 사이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도 세 가지를 봐주셔야 되는데, 자, 판별식, 함수값, 축을 봐주셔야 되는데, 자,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당연하죠. 대소관계가 있다라는 것은 실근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실근을 나타내는 거고, 자, 볼까요? P에 대응하는 함수값 영보다 커요. Q에 대응하는 함수값도 영보다 큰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제 뭘 봐줘야 되느냐? 이 두 가지 조건만 있으면은 안 되더라라는 겁니다. 왜 안 되는지 쌤이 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X축을 그리고, 자, 지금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실근이 존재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자, 실근 알파와 베타가 존재합니다. 그죠? 여기까지는 됐어요.
자, 근데 P에 대응하는 함수값도 Q에 대응하는 함수값도 영보다 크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쌤이 자, P를 이쪽에 잡아보고요. 이쯤에 P라고 해보고 이쯤을 Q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P에 대응하는 함수값도 영보다 크고요. Q에 대응하는 함수값도 영보다 크죠. 맞죠? 자, 그런데 알파하고 베타가 두 근이 어, 피큐 사이에 있습니까? 아니죠. 뭐가 나옵니까? 모순이 나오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만으로도 요 아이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돼? 그죠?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이 그림이잖아요. 대칭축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야 된다? P하고 Q 사이에 있어야 하더라. 이 축의 방정식도 같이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봐봐. 자, 실근의 위치 보이세요? 근의 위치를 얘기하는 거야. 자, P보다 크다, Q보, P보다 작다, 그리고 피큐 사이에 있다 했을 때 판별식, 그죠? 함수값, 그죠? 축 세 가지를 다 봐주셔야 돼요. 근데 다른 건 누구죠? 자, 두 근 사이에 뭐가 있을 때 요 별표합시다. 자, 다른 것은 딱 요거죠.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다? P가 있다 했을 때 P에 대응하는 뭐만 보면 돼? 함수값만 영보다 작으면은 되더라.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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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점의 y값을 얘기하거든. 요 값이 지금 영보다 작죠. 자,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잖아요. 그럼 무조건 두 근 사이에 뭐가 존재하죠? P가 존재할 수밖에 없죠. 자, 요때는 요 함수값 요 조건만 봐주면 되더라. 판별식 필요 없고 축도 필요 없다라는 거죠.